앞으로 겨울철 경로당을 방문하여 낙상 예방교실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168쪽 10번째 치매 환자 및 고위험자 관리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강흥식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바쁘신 의정활동에도 불구하시고 항상 보건행정 업무에 각별하신 관심과 성원에 감사를 드리며 2014년 주요 업무 추진 상황과 2013년 행정사무감사 지적사항 조치 현황에 대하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김미경 의원입니다. 지난번에 그 독감 예방접종 때 아주 많은 고생을 하셨는데 의원님 밤늦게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계룡시 그 우리 보건소에서는 당뇨나 고혈압도 따로 관리를 하시죠?
예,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 그렇죠. 그분들 중에 그러면은 현재 그 계룡 보건소에 다니시면서 나아지시거나 혹은 당뇨약을 드시다가 안 드실 정도의 그 완치라고 할까요? 완쾌되신 분이 계시나요?
만성질환자는 사실 낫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자기가 친구처럼 약을 먹고 다녀야 되거든요. 가까이. 그래서 한번 고혈압이나 당뇨가 이렇게 발생이 되면은 제가 알기로는 계속해서 약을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관리를 해서 그것이 더 높지 않게 이렇게 운동이나 뭐를 통해서 이런 관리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알고 있습니다.
82세 되신 저희 아버지는 그 약을 끊으신 지가 3년이 넘었는데 지금까지도 괜찮으세요. 어른들한테 그런 강한 충격요법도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실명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하는데 어느 누가 음식 관리를 안 하고 운동 관리를 안 하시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라도 해서 저는 어르신들에 대한 건강을 좀 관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위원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앞으로 철저히 한번 더 하겠습니다.
보건소에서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 예, 그때 설치된 설치 목적이 있습니다. 그죠? 예, 그 장비를 설치할 때는 왜 설치합니까?
시민들이 건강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설치한 거지.
네, 4, 5호공은 설치해서 이 자료가 몇 년도인가 하면 2011년 7월에 결제한 자료입니다. 이렇게 해서 엄사 5호 공원에 기구가 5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이 구입 내용, 비용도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고령화 사회죠, 지금. 예, 그 다음에 이제 14%가 넘는 고령 사회로 들어가고요. 26년에는 예, 초고령 사회로 접어드는데 우리 계룡도 8% 노인 인구가 넘죠.
네.
네, 그래서 한 3,400명 정도 노인 어르신이 되는데 이분들을 위해서 만성질환 예방, 만성질환 관리를 위해서 지금 소장님뿐만 아니라 계룡시가 많은 예산을 가지고 각 공원마다 운동기구를 이렇게 많이 설치해놨습니다. 치매 환자 현황에서 2014년에 28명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
네, 계룡시의 치매 환자가 28명이라는 말씀이신가요?
그 치매 선별 검사 지금 보건소에서 하고 있습니까?
저희가 그 MMSE 검사를 하고 예, 그 점수가 있어요.
네. 네.
점수가 이제 30점 만점에 예, 연령, 학력, 뭐 성별 이런 주치기로 또 간이 정신상태 검사를 해서 마이너스 2.5 뭐 표준 편차 뭐 이렇게 미만에 대해서는 우리가 확진 검사를 의뢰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해서 건양대하고 우리가 논산 시립노인병원으로 치매 정밀 검사를 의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계룡시에서는 그 흡연에 이거 성공을 하시면은 그 혹시 뭐 인센티브 같은 거 있어요? 이 청소년 흡연율의 대책은 뭐 계획이나 이런 거 갖고 계신 거 있습니까?
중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계속 금연 교육을 매년 실시하고 있습니다.
금연 클리닉 등록 관리가 380명, 380명 계속 18년까지 똑같네요, 항상. 예방교육도 6,000명, 6,000명이 똑같고. 여자 청소년들이 그 성인 여자의 한 2배 정도 돼요. 이런 거 생각하시면은 좀 세부 계획이나 이런 거 잘 짜서 금연을 좀 하게끔 유도를 해야지.
네, 제가 해서 앞으로 더욱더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독감 백신 할 때 이쪽 보건소에서만 놓으셨어요? 지소에서도 놓으셨어요?
95세 어르신들을 먼저 놔줘야 되기 때문에 65세 어르신들을 지소구에서 다 맞고요. 그다음에 이제 유료를 하다 보니까 유료도 약품이 뭐 살 수가 없어서 약품을 제가 이제 확보를 했는데 그거를 보건소에서만 놨습니다.
출산 장려 홍보 작년 이맘때 본의원이 행감 지적하셔가지고 1월달, 2월달, 3월달 그때는 잘하셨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실적이 부족한 것 같은데 그건 무슨 이유였습니까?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는데
네?
계룡사랑 이야기나 이런 데 계속하고 있는데
시민이나 의원님들이 봤을 적에는 전혀 지속적이 아닙니다.
네, 앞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시행이 아니라 작년에 우리 지금 출산 인구가 몇 명이나 출산하셨습니까?
네, 359명이 출산했습니다.